여행 와서 이제 고기 구워 먹는 그런 상. 아, 진짜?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우리 살아남았어. 다시가 원주에서의 첫 술자리야. 괜찮네. 그거 같다. 그 가츠동 맞아, 가츠동.
카츠동 같아.
돌진. 일단 줘서. 허버. 아, 소맥이구나. 계속 소맥 먹니?
네.
그래도 술 많이 늘었다. 방금 소주 따랐는데 거침이 없다. 거침이 없어. 혼자 타지에서 이렇게 자취가 너를 이렇게 만들었니?
혼술을 하고
저번에 영상통화하면서 술 먹지 않았어?
그러니까 아주 좋은 자세야.
술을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러고 전화를 했는데 이미 불을 끄고 누워 있었어.
나?
<laughs>
꼬치가 이렇게 2층으로 쌓여서 오는 거 처음 봤다. 자, 꿀주 제대로 만드는 법을 보여주고 있어. 뭐야, 와, 신기하다. 아, 그렇게 걸러서 넣는 거야?
그렇지. 요러면은 해가지고 이제 그 밝은 데서 보면은 여기 밑에는 하얗고 여기 위에는 아직 그 맥주가 떠 있어서 노래요. 요거 이제 이렇게 바로 이렇게 호로록 해서 먹으면은 이 위에를,
이미 늦었어.
그래, 너 한 잔 잘 먹었다.
아, 그래서 내가 먹었네.
<laughs> 나를 술을 먹이지 말라고. 제가 힘들어하면은.
그래.
근데 그게 너무
아니, 그냥 자기 주량만큼 먹으라고.
그래, 내가 옛날에 창호한테 내가 너무 막대해서 그런 것 같아.
재밌는 그 옛날에 그 막 나를 괴롭히던 일진이 지금 존나 쩔쩔매고 있는 걸 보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감사합니다. 미안하다, 은경아.
민폐 끼쳐서 좀 미안해.
내일 출근인데 너무 피곤하게 해서 미안하다.
빨리 꼭.
야, 얘 마셔. 얼굴 들이받고 막 먹자.
역시.
역시.
면이다.
당면이 있네. 너 당면 킬러잖아.
맞아.
갑자기 또 이게
난 괜찮네.
야, 이 그 언행 불일치 봐.
난 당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아, 피곤한데 일단 밥은 먹고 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아니, 너무 맛있어.
맛있는 냄새나.
술 이거 먹고 가자.
아니, 근데
나는 분명히 말했다. 나 분명히 말했다. 이거 먹고 가자고 난 이미 던졌어. 난 모르겠다. 은경아, 나는 얘기했다.
작작 먹어.
아, 오늘 신이 나서 기분이 좋아서.
원주 오랜만에 와서 신이 났구나.
와, 진짜 완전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온 거야.
이거 싸가.
응.
오빠 가져와서 드세요.
우리가 싸가고 내일 그냥 먹자 우리가.
그래.
어? 사야지.
그럼 왜 싸가라고 해?
아니, 그거 집에 가, 아니 뭐야, 숙소에 가서 씻는 드시라고.
어?
냉장고에 넣어놓는 거야.
오늘 우리가 싸가서 내일 그냥 우리 둘이 먹고 끝낼 거야.
어디서 먹으려고?
그냥 카페든
아무 집이나? <clears throat> 순댓국 먹자, 순댓국.
거기 가져와서 이걸 먹겠다고?
그 순댓국 나오자마자 이거 담그면 되잖아.
응.
야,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은경아, 우리 원래
미안하다. 너 생각 자체가 달랐구나. <laughs> 나 기본으로 그냥 이거 딱 나오면 야, 봉지 꺼내 이래가지고 그냥 툭툭툭 담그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은경이 역시 생각이
어, 어, 응, 응, 어. 아, 처음 경험해보는 거니까 그럴 수 있어.
그래서 당황했네. 미안하다. 거의 지옥탕 수준이다.
와,
먹기 전 숟가락을 달군다. 역시 특이야.
어제 고기를 데려가지고.
요새 제일 핫한 메뉴라고.
아, 너무 힘들다. 몸이 너무 힘들다. 아, 힘들다. 힘들어. 잘 있거라 원주야. 아마 다시는 올 일이 없을 것이다. <laughs> 다시는 올 일이 없을 것이다 원주야. 원주야 듣고 있니? 여자친구 존나 피곤해. 나도 이미 그로기 상태였단 말이야. 무조건 어디를 가야 된대. 그냥 우리는 그냥 억지로 간 거야. 억지로. 억지로 일정을 만들어서 간 거야 그냥. 맞아, 강행했어. <laughs> 그냥 진짜 몰라, 짱 my way야. 그래서 뭐 먹는다고? 야 저동아 그래서 뭐 몰라, 그냥 <laughs> 강행. 몰라. 이제는 너희의 의견 따위 듣지 않겠어. 그러니까 은경이도 더 이상 얘기를 해봤자 듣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laughs> 포기를 했더라고. 오늘도 열일하시는 우리 서사장님.
넘쳤어, 넘쳤어. 수이? 오토바이도 미쳤나? 오토바이들 다 나왔어 오늘. <laughs> 개 신났네 다들. <laughs> 야, 우리도 스피커 같은 거 달고 그냥 방방 <laughs> 소리 나게 키면서 다니자. 뭐야, 오늘 다 나왔어. 응.